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볼 자료는요. 바로 이천이십육 해외에서 바라보는 한국 경제 리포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 한국 경제가 마치 한 대의 고성능 경주차처럼 그려지고 있더라고요.
아, 경주차요?
네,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아주 강력한 새 엔진을 달고 질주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비유가 아주 흥미롭네요.
그런데 동시에 차체는 가계부채의 무게 때문에 삐걱거리고 또 운전석에는 고령화라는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어요. 과연 이 차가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첫 코너부터 흔들리게 될지 오늘 그 가능성과 위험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 비유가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이 바로 그 지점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아, 그렇군요. 해외 투자은행들이 왜 한국 경제라는 이 경주차의 엔진 성능, 다시 말해서 성장률 전망치를 올려잡았는지, 그리고 동시에 이 차체의 어떤 균열과 구조적인 문제들을 경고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이 차가 그냥 엔진만 좋은 차인지 아니면 정말로 레이스를 완주할 수 있는 튼튼한 차인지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엔진의 성능부터 확인해 봐야겠네요. 첫 페이지를 넘겨서 이천이십육 년 성장률 전망 상향 조정 부분을 함께 보시죠.
네, 최근 두 달 사이에 해외 투자은행들이 이천이십육 년 한국 성장률 전망치를 중간값 기준으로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영 퍼센트로 올렸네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 이게 그냥 작은 숫자 변화가 아니라 꽤 의미 있는 신호로 봐야 하는 걸까요?
어, 그럼요. 이건 단순한 숫자 조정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반도체 상승 사이클이 오고 있다. 이런 확신입니다. 엔진 출력이 생각보다 훨씬 좋다는 거죠.
음.
그리고 둘째는 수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소비자 심리지수처럼 얼어붙었던 내수에도 서서히 온기가 돌 거라는 기대감, 바로 이겁니다.
아, 강력한 수출의 열기가 경제 전체로 퍼져나갈 거라는 신호로 해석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특정 기관 한두 곳이 아니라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네요. 그럼 어떤 기관들이 이런 낙관론을 이끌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주요 해외 기관별 시각, 낙관론의 확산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Nomura, Citi, UBS 같은 아주 큰 이름들이 보이네요.
네. 기관별로 강조하는 포인트가 조금씩 다른데 뭐랄까 방향은 다 똑같습니다.
아,
Nomura는 한국 경제가 성장 재점화, 그러니까 그로스 리부트 단계에 들어섰다고 진단합니다. 꺼져가던 성장의 불씨가 다시 활활 타오른다는 거죠.
네네.
Citi는 심지어 골디락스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잠시만요. 골디락스라면 그 동화 이야기 말씀이시죠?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딱 좋은 상태?
바로 그겁니다.
경제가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만큼 과열되지도 않고 또 침체를 걱정할 만큼 차갑지도 않은 그런 이상적인 국면에 들어섰다 이런 뜻인가요?
맞습니다.
이건 거의 완벽한 시나리오 아닙니까?
그렇죠. 국민소득이랑 설비 투자가 함께 늘어나는 아주 긍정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와.
UBS는 가장 공격적으로 전망치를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대폭 올렸는데 이건 전반적인 경제의 긍정적 흐름에 가장 큰 점수를 줬다고 볼 수 있죠. 모두가 이 경주차의 엔진 성능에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모두가 이 엔진에 주목하고 있다면 도대체 이 엔진의 정체가 뭔지 자세히 들여다봐야겠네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핵심 동력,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귀환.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 경제의 심장, 그 강력한 엔진이 바로 AI 반도체 슈퍼사이클인 거죠.
음.
배경은 명확합니다. 첫째, AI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하면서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네, 하이퍼스케일러들.
네, 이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에 쏟아붓는 자본 지출이 두 자릿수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돈이 곧장 한국 반도체 기업의 매출로 연결되는 구조고요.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그럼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있나요?
바로 그게 두 번째 핵심입니다. 에이치비엠 같은 고성능 AI 메모리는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 몇 곳 없거든요.
그렇죠.
주문은 특정 기업에 집중되는데 생산 능력은 한계가 있으니까 공급이 수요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병목 현상이 아주 심해지고 있는 거죠.
아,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가격은 치솟고 한국의 수출과 경상수지는 크게 개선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다. 이건 뭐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완벽한 조건이네요.
그렇죠.
이게 실제 수출 데이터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다음 페이지, 수출의 비약적 급증을 한번 보죠. 와, 이 숫자들 좀 보세요. Citi가 예상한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증가율이 오십사 퍼센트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전망치가 이십이 퍼센트인데 거의 이 점 오 배로 뛰는 거네요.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폭발이라고 해야 할 수준인데요.
맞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 그런가요?
자료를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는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일 퍼센트, 이 분기에도 오십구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와, 팔십일 퍼센트요?
네.
단순한 반짝 효과가 아니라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면서 나타나는 구조적이고 지속적인 성장 모멘텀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수출 급증은 결국 물량이 아니라 가격이 주도하는 거겠군요. 다음 페이지의 제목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가격 주도형 랠리와 공급 부족.
맞아요.
이 저울 이미지가 아주 직관적이네요.
네, 지금 상황을 정확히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AI 관련 수요, 이 demand라는 무거운 추가 저울 한쪽을 짓누르고 있는데 공급, 서플라이 쪽은 너무 가벼워서 저울이 완전히 기울어 버린 상태죠.
네. Goldman Sachs는 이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의 평균 수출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팔 퍼센트 오르는데 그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급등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나요?
네. 공급 능력을 단기간에 늘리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가격 상승 압력은 이천이십육 년 내내 계속될 겁니다.
좋습니다. 반도체 기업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기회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열기가 과연 경제 전반으로 퍼져나가느냐는 점이죠. 소위 말하는 낙수 효과 말입니다.
그렇죠.
이 보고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다음 페이지, 경제 전반으로의 낙수 효과를 보겠습니다. 네, 보고서는 긍정적인 낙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긍정적이군요.
반도체에서 벌어들인 막대한 외화가 경상수지 흑자를 지디피 대비 칠 점 칠 퍼센트에서 팔 점 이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요. 또 기업 실적이 좋아지면서 법인 세수도 팔 점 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음.
세수가 늘면 정부 재정의 숨통이 트이고 기업 이익이 늘면 투자와 고용으로 이어져서 가계소득을 뒷받침하는 선순환이 가능하다는 논리입니다.
잠시만요. 그 선순환이라는 말 저희가 지난 수십 년간 참 많이 들어왔지만 실제로 체감하기는 어려웠던 개념이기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기업 이익이 사상 최대를 기록해도 그게 반드시 국내 투자나 고용, 임금 인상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던 경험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정말 다를 거라고 볼 근거가 있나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이 보고서의 후반부, 그러니까 리스크 파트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아,
지금까지는 경주차의 강력한 엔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이제부터는 삐걱거리는 차체를 들여다볼 시간인 거죠. 페이지를 넘겨서 첫 번째 균열, 리스크 일, K자형 회복의 심화를 보시죠.
K자형 회복. 한쪽은 위로 치솟고 다른 한쪽은 아래로 곤두박질 치는 양극화를 의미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라면 AI 반도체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과 예를 들어 부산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는 사실상 서로 다른 나라의 경제를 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겠네요.
정확합니다.
국가 전체 성장률이 이 퍼센트라고 해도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그저 딴 세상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번 반도체 호황이 물량 중심이 아니라 가격 중심의 성장이기 때문에 고용 창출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엔진은 뜨겁게 돌아가는데 그 열기가 차 안까지는 전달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경제가 둘로 쪼개지는 것도 심각한데 또 다른 구조적 문제는 없습니까? 다음 페이지를 보니 한국 경제의 고질병이 또 등장하네요. 리스크 투, 소비를 짓누르는 가계부채.
네, 한국 경제라는 경주차의 가장 무거운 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거운 짐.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 디에스알이 십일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최고 수준입니다. 지난 십 년간 상승폭도 세계 이 위고요.
이 디에스알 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숫자를 좀 더 쉽게 풀어주시죠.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인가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 달에 백만 원을 번다면 그중 십일만 사천 원은 내 손에 들어오자마자 빚 갚는 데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아,
식료품을 사거나 교통비를 내기도 전에 말이죠.
<laughs> 와.
매달 발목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경주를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니 아무리 수출이 잘 되고 경제가 성장한다고 해도 길거리 경기는 좀처럼 살아나지 않는 겁니다. 이 부채 부담이 매년 민간 소비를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이상씩 갉아먹고 있거든요.
발목에 모래주머니라니 정말 와닿는 비유입니다. 쪼개진 경제, 빚에 짓눌린 소비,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리스크 삼, 노동시장 고령화. 이것도 어떤 문제를 야기하나요?
고용의 질에 관한 문제입니다. 전체 고용자 숫자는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최근의 일자리 증가는 대부분 육십 세 이상 고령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반면 경제의 허리 역할을 해야 할 청년층과 중장년층의 좋은 일자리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죠.
일자리가 늘어나는 건 좋은 일 아닌가요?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거죠?
소비 성향의 차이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령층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 같은 것 때문에 소득이 늘어도 소비를 늘리기보다는 저축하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즉, 고령층 위주로 고용이 늘어나면 국가 전체적으로 소비가 활성화되는데 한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내수 회복의 발목을 잡는 또 하나의 구조적인 제약 요인이 되는 셈이죠.
정말 명확하게 정리되네요. 강력한 반도체 엔진과 K자 양극화, 가계부채 고령화라는 세 개의 구조적 균열. 그렇다면 정부는 이 위태로운 경주차를 어떻게 정비할 계획일까요?
네.
다음 페이지 정부 대응 이천이십육 성장 전략을 보겠습니다.
정부의 전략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나뉩니다. 첫째는 거시정책인데요. 이 퍼센트 성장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 재정을 좀 더 적극적으로 운용하겠다는 겁니다.
네.
둘째는 물가 관리입니다. 성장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물가를 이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시켜서 서민 부담을 줄이겠다는 목표고요.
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도록 외환 시장을 안정시키고 앞서 지적된 가계부채 같은 금융시장의 취약성을 집중 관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거시적인 목표는 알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산업 정책도 있겠죠. 예를 들어 반도체 말고 다른 성장 동력을 키우려는 계획 같은 것 말입니다.
물론이죠.
다음 페이지 산업 육성 및 금융 선진화에 그 내용이 있네요.
네, 정부는 반도체 에이아이와 함께 방산, 바이오를 삼 대 전략산업으로 지정해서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철강, 화학 같은 전통 주력 산업의 경쟁력 강화도 지원하고요.
네네.
또 하나의 중요한 축은 금융개혁입니다. 흔히 밸류업이라고 불리는 주식시장 선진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 금융시장의 매력도를 높여서 금융 자체를 성장의 또 다른 엔진으로 삼겠다는 구상입니다.
정부의 계획은 상당히 야심차 보이는데 해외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이런다고 정말 외국인 투자가 늘어날까요?
음.
다음 페이지 해외의 긍정적 평가를 보면 답이 있겠군요.
네, 다행히 시장의 초기 반응은 꽤 긍정적입니다. Bloomberg나 파이낸셜 타임스 같은 주요 외신들은 한국 정부의 시장 개방과 구조 개혁 의지를 높이 평가하고 있거든요.
아, 다행이네요.
이런 정책들이 외국인 투자 심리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이죠. 특히 기업 활동을 억제하는 각종 규제를 완화하려는 움직임에 대한 기대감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논의를 종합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의 마지막 페이지네요. 요약, 기회와 과제의 공존. 한 장의 슬라이드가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 경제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강력한 엔진 덕분에 이 점 영 퍼센트 이상 성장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창 앞에 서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K자형 양극화, 감당하기 힘든 수준의 가계부채, 그리고 노동시장 고령화라는 심각한 구조적 과제를 안고 있죠.
결국 오늘 대화의 핵심은 이것 같네요. 이 경주차의 진짜 실력은 엔진의 힘이 아니라 고속으로 질주할 때 차체가 그 압력을 견뎌낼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
정확합니다. 진짜 질문은 이천이십육 년에 반도체 붐이 일어날 것인가가 아니고요. 그 붐이 과연 경제 전체를 위한 로켓이 될 것인가 아니면 소수만을 태운 밀폐된 캡슐에 그칠 것인가입니다.
아. 오늘 살펴본 자료는 우리가 이 구조적 균열들을 서둘러 보수하지 않는다면 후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 이 기회의 창이 열렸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차체를 수리하고 강화하는 것, 그것이 한국 경제의 성패를 가를 유일한 길이 될 겁니다.
네, 산업에 대한 높은 의존도가 주는 달콤함 이면에 숨겨진 구조적 취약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핵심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오늘 분석을 통해 여러분께서도 한국 경제의 빛과 그림자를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분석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반도체라는 강력한 엔진이 다시 가동될 때 그 힘을 경제 전체의 체력을 키우는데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 낙관론이 반짝 호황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이어지려면 오늘 우리가 짚어본 구조적 과제들에 대한 섬세하고 전략적인 접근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자료는 머니볼경제연구소 전 교수님이 제공해 주셨고 조교수 나나와 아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